안녕하세요. 정원제라 바리스타 김입니다. 오늘은 실내에서 키울 수 있는 식물 중에 거실에서 키울 수 있는 식물 4가지를 알려드릴까 합니다. 거실이라는 곳은 가족들이 이렇게 모여서 생활을 하는 곳이잖아요. 그래서 가족들이 거기서 TV도 보고 그 다음에 뭐 놀기도 하고, 어린아이들이 있는 경우 같은 경우에는 아이들의 장난감 가지고 가장 많이 모여서 노는 곳이 바로 거실입니다. 거실에 식물을 놓는다는 개념은 무엇일까요? 거실에 식물에 놓는다는 거는 거실에 있는 공기를 조금이라도 이렇게 좀 더 깨끗하게 해서 쾌적한 환경에 가족들이 머물 수 있도록 하는 것이 바로 식물의 어떤 목적이라고 볼 수 있겠죠. 물론 이제 예쁜 그 인테리어적인 요소가 있으면 더 좋겠지만 식물을 안으로 가져와서 그 자연을 꾸미는 것이 목적이잖아요. 그러면 그런 자연적인 인테리어적인 요소 외에 우리가 기능적인 요소가 하나 더 있다고 한다면 굉장히 좋겠죠. 그래서 오늘은 4가지 식물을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로는요, 아레카야자입니다. 아레카야자. 네, 아레카야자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니, 아레카야자는 저기 따뜻한 지방에서 사는 그런 나무가 아닌가 싶지만 우리나라에서도 실내에 많이 키우고 있습니다. 아레카야자는요, 미국의 나사에서 선정한 실내 공기 정화 식물이고요. 새집 증후군을 예방하고 벤젠과 포름알데히드 제거 능력이 탁월하다는 연구 결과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만약에 아파트를 새로 입주를 하거나 그랬을 때 굉장히 좋은 효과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 아레카야자 추천을 드립니다. 두 번째 식물은 몬스테라입니다. 몬스테라. 예, 몬스테라는 물도 굉장히 좋아하는 식물이고, 얼마 전에 저희 영상에도 보면 큰 몬스테라를 이렇게 가져온 적이 있는데요. 몬스테라는 일단 관리가 굉장히 쉬워요. 물만 잘 주면 되고, 그 다음에 생명력이 강하고 공기 정화 및 전자파 차단 능력이 탁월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몬스테라도 한번 키워보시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처음에 들어올 때는 굉장히 가격이 비쌌는데 요즘에 보급이 많이 돼서 많이 저렴해졌어요. 그 다음에 부채파초라는 식물이 있습니다. 부채파초라는 식물은 미세먼지나 실내 독성 물질 정화 능력이 탁월하고요. 실내 인테리어 효과가 탁월합니다. 네 번째 마지막 식물은요, 율마라는 식물이 있어요. 2019년도 농촌진흥청에서 선정한 공기정화 식물이고요. 음이온을 방출하고 그 다음에 피톤치드 성분과 그리고 담배 냄새 제거가 탁월합니다. 오늘은 거실에서 키우기 좋은 공기정화식물 4가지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여러분 가정에는 어떤 식물을 키우고 계시나요? 식물 자체로도 굉장히 예쁜 모습을 보일 수 있지만 거기에 공기정화라는 기능적인 요소가 있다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의 거실이 이 식물로 인해서 깨끗해져서 쾌적한 환경 한번 만들어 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